어! 이거 7이면 맞죠, 이거? 이거 7 맞지? 빠세호! 안녕하세요. 빠끈건입니다. 드디어 브롤패스 50개! 존버 성공했습니다. 스투등! 과연 50개를 모았을 때는 드디어 브롤러가 나올 수 있을지 없을지 그것도 한번 주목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 뽑기 전에 여기부터 까겠습니다. 가자. 자, 쭈쭈쭈쭈쭈쭈. 오! 가젯! 파동 변조기. 오, 자신 및 아군 HP를 1200만큼 치유하는 파동을 일으킵니다. 오, 나이스. 나쁘지 않아. 좋아. 상자를 까고. 좋아요. 그 다음에 받고요. 뭐, 이 정도까지는 뭐 예상했죠? 자, 드디어 메인 디시 브롤패스 50개! 스두등! 여기서 뭐가 나올지 한번 봅시다. 가자! 일단은 짜부리 필요 없는 것들 먼저 뽑을게요. 짜부리들
A few moments later.
다 깐 듯한데 이제? 오케이, 다 깠죠? 그 전에 먼저 요거부터 깔게요. 낭인 로프스 come on! 스킨 게이드? 좋았죠? 이제부터가 진짜다. 자, 대형 상자. 일단 메가 상자는 마지막에 까고 대형 상자, 브롤 상자 먼저 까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뭐 특별한 건 안 나왔고요. 다음 퉁, 퉁, 퉁. 가젯. 오케이, 프랭크 가젯. 거부할 수 없는 나의 이끌림. 오케이, 좋아요. 그 다음에 대형. 특별한 거 없네. 아직까지 뭐 특별한 거 안 나오네요. 잠깐만. 설마 이번에도 한 개도 안 나오냐? 에이, 그건 좀 에바 아니야? 에바 세바지? 아, 참. 야, 진짜 이 게임도 은근히 확률이 창렬인가봐. 진짜로. 대형 가. 가. 와, 한 개가 안 나오네? 자, 위에 대형. 아, 이거 불안한데? 대형. 신기 하나 자를 거 아니야, 진짜? 그쵸? 어? 곰발톱. 대형. 스파이크. 대형. 안녕하세요. 쉽지가 않네. 야, 이거 진짜 안 뜬다, 이거? 대형 4개. 아, 잠깐만. 한 개가 안 떠? 아씨. 아, 큰일 났다, 이거. 아니야, 아직까지 메가 상자는 아직 시작도 안 했어. 이제 메가 상자다. 간다!
아니야. 아니, 초반이잖아. 초반. 초반 정도는 괜찮아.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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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 그래. 아, 초반이잖아, 초반. 괜찮아, 괜찮아. 어! 이거 7이면 맞죠, 이거? 이거 7 맞지?
에테 신이나.
좋았어. 좋았어. 7이야, 7. 가자. 오케이, 뭐야, 뭐야, 뭐냐, 뭐냐? 케이크몬! 와, 나이스. 크로마틱 브롤러, 게이드. 이야, 크로마틱. 하나 더? 오, 하나 더 있어. 하나 더 있어. 뭐야? 루! 크로마틱 2개 come on! 와, 미쳤다. 2개 떴어. 씨. 아, 5는 아웃이죠? 5는 했잖아. 야, 진짜 오랜만에 나왔다, 신캐릭터. 와. 자, 5는 아웃. 몇 개 남았냐? 2개 남았네. 또, 아, 또 오네. 아, 또 오는구만. 괜찮아, 괜찮아. 6! 자! 6이야, 6! 가자! 오! 누가 응 가지시래. 안 돼. 그런 재수없는 소리 하지 마세요. 자, 반짝거리죠? 아이씨. 괜찮아? 괜찮아. 2개 나왔으니까. 걔 뭔데? 자. 어? 이거 그건가? 눈으로 미는 거? 아! 아, 이거 눈으로 민 거. 나쁘지 않은데, 이거? 다 도망가. 내가 다 먹을게. 아이고! <laughs> 삽자로 일로와. 꺼져! 어! 으아! 망했어요! 아, 클럽 말씀하신 분이 있는데, 제가 2만이 넘어서 가입한 사람도 있어? 와, 이걸 가입한 사람이 있네? 그래! 나 이 정도 정성이면 받겠다. 그래. 요 정도 정성이면 받는다. 그래, 여기까지 들어오려고 내가 2만 넘겼으면은, 이 정도 정성이면 받아야지. 야, 진짜. 나 이 정도 정성이면 받는다. 여기 들어오려고 2만 넘겼다면 받아야지, 내가 진짜. 우와, 27,000! 뭐 밥 먹고 브롤스타즈만 했어요? 자, 어쨌든 오늘 스킨을 뽑았고, 두 가지의 크로마틱을 뽑았고, 거기에다가 오늘 클랜원도 여럿 받았다는 소식 여러분들께 전달드리면서 오늘 방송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